안녕하세요. Office 365를 활용한 Oh My Smart Work 관리자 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이죠. 도메인 연결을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도메인 연결 같은 경우에는 도메인 연결을 왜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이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Office 365를 활용하게 되면은 앞으로 쉐어포인트를 활용한다든지 원드라이브를 활용한다든지 또는 여러 문서들을 나한테 공유를 해준다든지, 자, 이런 모든 액션들이 다 메일을 통해서 집중이 되게 됩니다. 자, 도메인 연결을 안 하게 되면은, 이 도메인 연결을 안 하고 사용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아이디가 되게 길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메인 연결이 필요한 이유는 이런 모든 집중되는 메일들을 쉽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도메인 연결이 필요한 겁니다. 자, 도메인 연결을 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먼저 관리자로 로그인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도메인 연결을 진행을 합니다. 자, 도메인 연결이 완료가 되면은 사용자들한테 새로 설정된 도메인을 할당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스텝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도메인 연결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최초의 이 Office 365를 로그인 하실 때 보이는 아이디죠. 왼쪽에 보이는 아이디가, 자, 사용자 아이디, 그 다음에 회사 아이디, 그 다음에 onmicrosoft.com 이렇게 되는데, 자, 너무 길죠. 자, 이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 회사 도메인과 연결을 시키시게 되면은 오른쪽과 같이 사용자 아이디와 우리 회사의 도메인으로 바로 붙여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짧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전체적인 프로세스는, 도메인을 연결하는 프로세스는 도메인 추가라는 버튼을 누르면서부터 시작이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는 그 도메인이 우리 회사께 맞는지를 확인합니다. 자, 확인이 끝나게 되면은 이제 Office 365가 제공하는 레코드를 그 도메인 호스팅 업체에다가 입력을 해주시는 걸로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스텝을 밟아 가시면 되는데요. 자, 도메인 연결을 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몇 가지 사전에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우리가 기존에 사용하던 이메일, 그 다음에 일정, 연락처를 반드시 백업을 받아 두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도메인 연결하는 데는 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일단 3시간 정도에서, 짧게는 3시간 정도에서 길게는 48시간 정도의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주말이라든지 또는 휴일을 이용해서 도메인 연결을 해주는 게 혼란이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 Office 365에서는 이메일 migration tool을 제공을 합니다. 자, 그렇지만 그 migration 하는 방법이 굉장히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매한 파트너한테 한번 상담을 받아 보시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스텝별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고, 자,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관리자 메뉴를 클릭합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 회사에서 소유한 도메인이 맞는지를 이제 확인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자, 확인하는 과정은 우리가 관리자 화면에서 설정, 도메인, 그 다음에 도메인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자, 새로 나온 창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도메인을 입력해 주시고 다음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맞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도메인 추가할 때, 자, 여러분들이 그 도메인을 가지고 계시는 호스팅 사이트로 가셔가지고 아래 보이시는 txt 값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해 주시고 확인을 누르면은 Office 365에서 여러분들이 도메인을 소유하고 계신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자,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두 가지 옵션을 제공을 하는데요. 자, 이 두 가지 옵션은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나를 대신하여 온라인 서비스를 설정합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 도메인을 가지고 만약에 나중에 그 다른 서비스를 활용하시거나 또는 홈페이지를 이 도메인하고 연결하겠다가 아니라고 하면은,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겠다라고 하면은 위에 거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이 도메인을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시려는 도메인을 나중에 홈페이지하고 연결하시겠다라고 생각이 되시면은 아래 거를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내 DNS를 레코드를 관리하겠습니다 라는 메뉴를 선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 아래 거를 선택했다라고 가정을 하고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DNS 설정 업데이트라는 화면이 나오고요. 자, 여기에는 여러 가지를 이제 해 주셔야 되는데 MX 레코드, 그 다음에 CNAME 레코드 또는 TXT 레코드, SRV 레코드를 입력을 해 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저 그 값들을 여러분들의 호스팅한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그러니까 도메인을 호스팅한 사이트겠죠. 자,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iNames를 이제 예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호스팅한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똑같이 MX 레코드, TXT 레코드, SRV 레코드 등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되는데, 여러분들이 입력한 레코드들이 어디에 쓰이는지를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Exchange 메일, 그러니까 Exchange라고 하면 메일입니다. 메일, 그 다음에 비즈니스용 스카이프 또는 모바일 장치 관리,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레코드들이 사용이 되는데, 자, 이 지금 서비스들을 다 사용하겠다라고 하면은 반드시 저 레코드들을 빠짐없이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도메인 호스팅 회사에, 도메인 호스팅한 회사에 따라서 SRV 레코드는 입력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별도로 요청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렇게 정상적으로 다 레코드가 입력이 되면은 완료되었다라고 나오는데요. 만약에 제대로 입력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각 레코드들이 주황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자, 그러면 잘못 입력이 됐다라는 얘기겠죠. 그럼 다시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정상적으로 만약에 다 입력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이 설정이 업데이트 됐다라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자, 이러면은 우리가 도메인 설정을 완료한 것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도메인 설정을 완료하게 되면은 이제 사용자한테 우리 도메인을 할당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활성 사용자한테 가서, 활성 사용자로 가서 각각의 사람들을 선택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자 이름, 전자메일, 별칭 등을 편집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편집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자, 별칭 부분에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로 사용하실 아이디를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추가를 해주신 다음에 여러분들이 설정한 도메인으로 추가를 해주신 다음에 자, 기본으로 설정을 반드시 클릭을 해 주셔야 됩니다. 기본으로 설정을 클릭해 주시면은 경고 메시지가 나타나겠지만 무서워하지 마시고 저장을 눌러 주시면은 바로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여러분들이 설정한 도메인으로 업데이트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늘 배우신 내용은 도메인을 연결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사용자한테 새로 연결된 도메인을 할당하는 방법을 배워봤습니다. 자, 이거 위에도 여러 가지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5365smartwork.com 또는 wise5365라는 카페에 가셔가지고 내용을 검색하거나 아니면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화면에 보이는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은 친절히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시간 도메인 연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